자, 오늘 우리 한국 증시는 정말 얼마 만에 보는 미약 한강인지, 그래서 미국 증시는 비록 약세였지만 한국 증시만 강세를 나타냈는데요. 그래서 미약 한강. 그러니까 이제 오늘의 일 등 공신을 또 꼽아보자면 무려 삼 인방인데, 첫째가 환율, 둘째가 반도체, 그리고 셋째가 바로 런망주였습니다. 그래서 런망주가 뭐냐, 바로 런던고라니 유망주의 약자로다가 다섯 개 종목을 제가 지난 십일월 조정 때부터 꾸준히 막 진짜 업어 키워왔는데, 이 런망주 다섯 개 모두 오늘 급등은 물론이고 이 중에서 산일전기가 오늘 완전히 떡상을 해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시 말씀드릴게요. 런망주 다섯 개는 뭐냐, 산일전기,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엘지이노텍, 그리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렇게 다섯 종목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환율이 A자형으로 잠깐 반락하면서 집 나간 외국인들을 불러들이는 전어 역할도 해줬는데, 사실 우리 입장에서는 개이득인 게 뭐냐면 어제 영상에서 분석해드린 그 일본 중앙은행 비오제이의 금리 인상 예고, 이것 때문에 간밤 그 엔캐리 청산 공포에 떨었던 미 국채시장에서부터 뉴욕 증시 개별주들까지 전방위적인 매도세가 나타났단 말이죠. 거기다 이제 오늘 일본 국채금리 또 추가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분명히 뭐라 그랬냐, 우리 입장에서는 혹시 어부지리가 또 생길 수 있는 게 바로 환율이다. 그래서 이제 비오제이가 그까지 뭐 사나이노믹스고 뭐고 간에 우리는 원래 우리 주인인 유태인들의 지령을 받들어서 곧 금리 인상 밀어붙이겠다 이렇게 나서니까 이게 이제 엔고를 자극해서 그 반대편에 있는 달러는 상대적으로 약세로 뻗어버린다. 그럼 이제 이게 우리 원달러 환율에도 하방 압력으로다가 일종의 크로스 이펙트 낼 수 있다. 근데 이게 오늘 하루 만에 바로 효과가 나타나 버린 거죠. 자, 여기다가 참 오늘 어쩌다 보니까 생색 정보통을 또 하게 됐는데, 아니 뭐 팩트는 팩트니까요. 그래서 이제 어제 우리 십일월 수출 데이터에서 반도체가 혼자 열일했다. 근데 이제 자동차 쪽은 그 트럼프 관세가 현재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이거 완전히 깜깜인데, 그럼 이제 지난번에 소급 적용 얘기는 도대체 어디로 가버린 거냐, 이게 딱 제 워딩이었죠. 근데 아니 우리 내일 뉴스를 그 유태인들도 제가 자꾸 자기들 뒷담화 까니까 좀 거슬려가지고 자세히 보고 있는지, 하여간 그 트럼프 행정부의 유태인 장학생 반장이 그 스캇 베슨트 재무장관이라면 부반장은 그 상무장관 하워드 러트닉인데, 갑자기 근데 이 하워드 러트닉이 새벽에 본인 트위터에다가 한국산 자동차에 부과되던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십일월 일일자로 소급해서 도로 환급해주겠다고 밝힌 거예요. 아, 이거는 진짜로 제가 주작이 아니라 이게 지금 시차가 오묘하게 이렇게 들어맞아 버렸어요. 자, 이러니 오늘 현대차, 기아를 비롯해서 자동차 부품주들까지 급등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었죠. 자, 근데 이게 그냥 오늘 K 자동차 섹터에만 국한된 호재가 또 아니었고, 지금 그 자동차 다음 타자로 또 트럼프 관세에 타깃이 되고 있는 게 바로 반도체. 그래서 이제 이거는 품목 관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것도 결국, 어, 자동차를 보니까 뭔가 독성이 좀 약해질 수도 있겠다, 이런 희망으로 연결되면서 오늘 외국인들이 모처럼 그 닥터피쉬처럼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몰려들었던 거죠. 자, 그럼에도 우리가 이제 완전히 경계를 또 풀어서는 안 되는 이유가, 아, 이거는 제가 뭐 괜히 뭐 호들갑이 아니라 현재 워싱턴의 기류에 대해서 제가 있는 그대로 전해드리려는 건데, 그래서 이제 그 하워드 러트닉 상무장관이 갑자기 한국산 자동차 관세를 십일월 일일자로 소급 적용해서 깎아준다고 밝힌 배경에 대해서 현재 백악관을 둘러싼 어떤 노이즈가 계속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그 트럼프 보편 관세에 대한 연방 대법원의 심리 관련해서인데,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그 연방 대법원에서 보편 관세는 대통령 권한이 아니라 의회 권한인데 트럼프가 월권을 한 거다, 이렇게 결론이 나버리면 결국 관세도 다 무효가 돼버리고 트럼프 행정부는 그동안 뭐 우리 대한민국은 물론이고 하여간 전 세계로부터 삥을 뜯었던 관세를 도로 다 토해내야 돼. 심지어 아이고 미안하다 그러고 돌려줘야 돼. 그런 처지가 됩니다. 근데 지금 저렇게 하워드 러트닉 상무장관이 갑자기 관세를 자진 납세하겠다고, 그야말로 자진 반납하겠다고 나오는 그 저의가 뭐냐. 여기에 대해서 아무래도 연방대법원에서 그 트럼프 관세에 대한 부정적 판결이 나올 경우 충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미리부터 저렇게 이제, 예, 알아서 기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뭐 이를테면 이게 뭐 그 조폭들이 상인들한테 막 폭행 갈취 막 이런, 어, 일을 저질러 가지고 재판을 받게 됐다. 근데 그 과정에서 일부 피해자들한테는 우리가 갈취한 돈을 도로 돌려줬습니다. 그래서 뭔가 해결에 대한 의지를 보였다. 이걸 이제 재판에서 주장하면은 판사가 좀 그걸 감안해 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뭐 반드시 뭐 그 또 트럼프 행정부가 깡패다. 또 뭐 그리고 우리를 비롯한 전 세계 국가들이 선량한 상인들 입장에서 뭐 갈취당했다. 뭐 이렇게 막 등치와는 똑같이 안 될지라도 하여간 정황상 지금 워싱턴에서는 이런 카드라가 나올 만하죠. 아무리 봐도. 자, 그래서 이제 어제도 보셨던 폴리마켓에서 그 연방 대법원이 트럼프의 손을 들어줄 확률은 지난주 꾸준히 올라오고 있던 상승세가 한 방에 깨지면서 하룻밤새 다시 급락했어요. 그래서 이십육 퍼센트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상황에서 그 트럼프를 거의 이제 양아버지로 모시고 있는 코인 시장은 계속해서 지금 청산 도미노에다가 또 소나기 같은 이런 매도펀치가 막 쏟아지는 게 지금, 예, 멈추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그 연방 대법원이 언제 결정을 뭐 내릴지는 아직 아무도 모르는데, 하여간 여기서 트럼프가 그 보편관세가 월권이다. 그래서 불법 취지로 만약에 판결 받으면 트럼프의 어떤 정치적 타격도 만만치가 않을 겁니다. 그럼 이제 트럼프가 내년 중간선거에서 공화당을 승리로 이끌어야 그 다음에 이제 그 트럼프 덕분에 당선된 그 예, 공화당 의원들 그리고 뭐 지자체장들이 열심히 이제 팔 걷어붙이고 나서가지고 개헌을 해가지고 트럼프를 다음 삼선 대통령으로 밀 수가 있는데, 이거 그냥 시나리오가 아예 뿌리채 그냥 흔들려 버릴 수가 있는 거죠. 이러니 코인 시장에서 지금 지진이 안 나고 백일 수가 있나요?
고라니.
자, 거기다가 이번 주는 이제 금요일에 미국 고용지표, 그것도 지난 셧다운 기간에 숙제 밀린 거 무려 두 달치가 한꺼번에 쏟아질 예정이고, 이제 거기서 고용이 적당히 좀 부진하게 나오면 바로 다음 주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이거 연준이 금리 내려줄 만한 빌미가 됐다 그래서 연준도 마음 편하게 금리를 인하할 텐데, 만약에 이번 고용지표가 기대치를 뛰어넘는 너무 막 서프라이즈 정도로 훌륭하게 나온다. 그럼 이제 바로 다음 주 금리 인하 가능성이 뚝 떨어지면서 불안 증상이 또 올라올 수 있는데, 아니 뭐 그럼에도 하여튼 이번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연준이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은 뭐 사실상 없는 걸로 봐요. 대신에 이번에는 금리 인하를 막상 발표한다고 해도 이거야말로 구십 퍼센트 선반영이고 그 이상의 뭔가를 지금 기대하고들 있는데, 이게 바로 십이월 금리 인하가 다가 아니라 내년에도 통화 완화 기조를 연준이 이어나가겠다고 바로 이 소리를 지금 듣고 싶어서 다들 기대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번 금요일 밤에 고용지표가 너무 잘 나와. 그래서 하여간 이번에는 뭐냐 억지 춘향이로다 금리 인하를 해주긴 하는데 앞으로는 연준이 굳이 경기 부양을 할 건덕지가 없다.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 실업률 뚝 떨어지고 비농업 고용도 뭐 거의 경기 호황 수준으로 잘 나온다? 그러면 이제 갑자기 또 실망 매물이 뭐 그 에이아이 버블론이 됐든 하여튼 뭐든 하여간 그런 약한 고리를 또 노리면서 막 때릴 수가 있는 거죠. 자, 근데 이게 다가 아니라 또 그 다음 주에는 일본 비오제이 금리 결정이 있는데, 아, 내가 지금 지난 라이브 이후로 일본하고 비오제이 얘기할 때마다 자꾸 말을 더듬어. 내가 막 절어 지금. 이게 사람이 심리적으로 이렇게 <laughs> 무서운 거야. 한번 위축되면은 자신감을 많이 잃어버려서 비오제이 읽을 때마다. 하여튼 이제 그 비오제이는 이번에 금리 동결이 뭐 지배적이라고 보는데, 여기는 또 연준하고 정반대로 이번에는 동결이지만 다음번엔 금리 인상의 의지를 확고하게 이제 드러낼 걸로. 그래서 이제 다들 긴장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올해 산타랠리는 결국 다다음 주가 돼서야 거의 이제 기간 임박으로다가 예, 결론이 나온다고 봐야죠. 자, 이런 와중에 지금 유태인들을 뒷배로 두고서 엔비디아를 열심히 지금 좁혀고 있는 구글의 자회사 알파벳은 그 자체 에이아이 모델인 제미나이 삼 점 영을 전 세계 백이십구 개 서비스 들어간다. 그래서 구글 검색해 보시면 그 에이아이 모드가 있잖아요. 이걸 통해서 제미나이 삼 점 영 모델을 선택하는 메뉴를 여기다가 집어넣는다고 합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이제 에이아이든 뭐든 하여간 새로운 프로그램은 그 플랫폼이 어디 거냐에 따라서 이제 이게 약간 뭐 배타적 뭐 이런 영향을 또 탈 수가 있잖아. 그래서 이제 최근에는 인터넷 접속하는 브라우저에서 구글 크롬을 쓰는 비율이 거의 압도적인 일 위고, 심지어 스마트폰 사용자들의 경우는 팔십삼 퍼센트가 구글 크롬을 사용한다는 통계입니다. 저도 구글 크롬 썼는데 솔직히 비밀번호 저장 기능 이런 거 너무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즘은 또 짜증나는 게 비밀번호를 자꾸 변경해라, 뭐, 어? 더 업그레이드해라 이러는데 어떤 데는 일곱 자리, 어떤 데는 열한 자리, 어떤 데는 뭐 특수문자 포함, 어떤 데는 뭐 포함, 이거를 다 일일이 외우기가 너무 힘든데 구글 크롬 쓰면 그냥 자동으로 다 들어가지거든. 근데 이 구글 크롬도 만약에 그 오픈 에이아이가 만든 챗지피티보다 자기네 구글 제미나이를 더 우대해 주려면 그것도 당연히 가능하죠. 그래서 뭐 하여간 이런 플랫폼에서 약간 예, 어떤 의도를 가지고 그래서 배타적으로 만약에 다른 회사 제품을 좀 못 쓰게 하려면 뭐 방법은 많습니다. 뭐 그게 속도부터 아니면 뭐 쿠키를 엄청나게 잡아먹게 만들어가지고 막 사용자를 귀찮게 한다든가 뭐 그런 식으로요. 근데 이제 구글의 경우는 사실 이미 좀 전과가 있는 게, 어, 미국 법무부에서 그 구글을 독과점법 위반으로 한 오 년 가까이 조사를 했는데, 그게 이제 그 혐의가 구글이 검색하고 그 온라인 광고 시장에서 독점적 지위를 남용했다. 그러니까 뭐 스마트폰의 경우는 애플 그 아이오에스나 안드로이드 둘 다 구글 검색 엔진을 첫 화면을 뜨도록 설정하거나 또 구글 앱을 강제 설치하게 만드는 대가로다가 뭐 약간 독점적 지위를 막 부렸다. 뭐 이게 골자거든요. 그래서 이게 결국 유럽 연합까지 번져가지고 거기서도 구글이 독과점법 위반으로 과징금 막 때려맞고 난리였는데, 근데 이것도 진짜 신기한 게 여기 구글의 반독점 조사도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시작된 이후로 갑자기 싹 예, 사라져버렸어요. 그래서 원래 그 바이든 정부 때는 에이아이 시장에서도 구글이 이런 식으로 독점적 지위를 남용할 우려에 미리 대처하자 그래서 그 구글 크롬을 비롯해가지고 구글 애즈 같은 주요 사업부 전부 쪼개가지고 강제 매각하라고 막 판결이 나왔었는데, 올해 이제 정권이 트럼프로 바뀌고 나서는 법원이 그냥 매각보다는 데이터를 더 많이 개방하고 또 공유하는 방식으로 시정 권고를 내리는 쪽으로 완전히 이거는 무슨 솜방망이 처벌도 아니고 그냥 원래 목에 칼을 들이대다 갑자기 면봉으로 막 귀를 막 간지러 <laughs> 아, 생각해도 간지러운데 막 그런 식으로 지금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러다가 이번에는 또 구글 제미나이가 오픈 에이아이 생태계에 갑자기 이제 베스로 등장해가지고 심지어는 구글 티피유가 엔비디아 지피유까지 잡아먹겠다고 나서니까, 아니 이런 게 과연 유태인들의 설계가 아니고선 누가 과연 이런 판을 짤 수 있겠냐 이 말이에요, 제 말이. 자, 그래서 저는 그 오픈 에이아이 샘 알트먼이 왜 그렇게 뻔질나게 한국을 드나들다가 결국 카카오랑 챗지피티 파트너십을 뭐랄까 약간 뭐 큰 인심이라도 쓰듯이 그렇게 이제 예, 체결했는데, 결국 이것도 우리가 좀 뭔가 영업당한 그런 기분이 든달까?
고라니.
그래서 하여간 지난 주말에 터진 쿠팡 개인정보 유출 사태가 또 이제 일파만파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네이버, 카카오, 이마트 이런 K 이커머스 기업들이 반사이익을 받을 거라는 기대는 또 정작 주가를 보면 뭐 별로 신통치 않단 말이죠. 그럼 만약에 이제 쿠팡이 이번 정권에서 완전히 예, 개털려버리면 결국 그 수혜는 K커머스가 아니란 소리냐? 그럼 도대체 어디냐? 아무래도 뭐 중국의 알리테무가 되지 않겠냐? 이래서 이제 바로 주가에도 이게 반영이 되는 건데, 그럼 이제 외국인들이 잘하는 그 롱숏 전략으로 봤을 때 쿠팡은 숏이야. 그래서 주가 간밤에 오 퍼센트 넘게 날아갔으면 이게 반대로 네이버든 카카오든 이마트든 하여간 어디라도 그만큼 롱이 들어와서 주가가 급등하는 데가 나와야 맞는데 현실에서는 별로 그렇지 않단 말이죠. 사실 그래서 국내에서 뭐 개인정보야 이미 뭐 다 풀릴 대로 풀려가지고 이미 그냥 완전 엉망진창인 상황인데, 근데 이게 또 약간 형평성 차원에서 보면은 국내 통신 삼 사도 개인정보 다 털렸는데 그럼 이거는 진짜 전 국민 다 해당되는 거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그때는 뭐 정치권에서도 그냥 크게 반응 안 하다가 이번에 쿠팡은 완전히 미국식으로다가 징벌적 손해배상까지 검토하라고 지금 당정청이 막 나서고 있는데, 이것도 지금 타이밍이 좀 오묘한 게 원래 그 쿠팡의 새벽 배송 가지고 이제 시비 털다가 중간에 그 쿠팡 배달 기사분들이 민노총 탈퇴하면서 정면 대응에 나섰고, 또 이제 여론도 그 로켓 배송이 가정에서 이제 자녀 키우는 분들, 예를 들면 이제 엄마가 예, 직장 생활을 또 하는데 저녁에 이제 퇴근해가지고 보니까 애가 내일 준비물 뭐 사가야 된대. 야, 그걸 진작에 말했어야지. 근데 지금 다 문방구도 문 닫았는데 그때 이제 그런 새벽 배송이 요긴하게 또 쓰이고, 그다음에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뭐 뭐가 부자재 떨어졌어. 근데 그 직접 가가지고 이제 도매상 가서 사오기 힘들면 새벽 배송 시키면 이제 아침에 가게 문 열기 전에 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그런 의존도가 워낙 높다 보니까 그 좋은 걸 왜 못하게 하냐고 이렇게 또 반발이 막 여론에서부터 나오면서 일단은 새벽 배송 저격은 뭐 실패로 돌아갔어요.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또 쿠팡에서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터져버리니까, 거기다가 그 주범이라고 지목된 인물은 중국인 직원이었고 현재는 또 퇴사한 상태다. 이게 쿠팡 측의 공식 발표 내용입니다. 자, 이런데 또 그 쿠팡 김범석 의장의 경우는 이제 미국 시민권자예요. 그래서 이름이 봄 킴이야. 근데 또 그 부인은 대만계 미국인, 그래서 화교 출신이란 말이죠. 그래서 사실 그 쿠팡이 한국에서 그 쿠폰 팡팡 그거 이제 한참 뭐 유행해가지고 사실 위메프보다 좀 저 밑에 있는 그런 social commerce 하위 업체로 시작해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그 쿠팡 김범석이 소프트뱅크 손 회장한테 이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삼조 원 가까운 투자를 받고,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로켓 배송으로 질주를 시작하다가 결국 나스닥 상장에까지 성공을 했죠. 근데 최근에 그 소프트뱅크가 코인 시장하고 동반해서 이제 뒤지게 매도세를 때려맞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지난 십일월 한 달 동안에만 삼십사 퍼센트가 빠졌는데 십이월장 들어서자마자 어제도 또 빠지고 오늘도 또 오 퍼센트가 더 빠져가지고 이제는 거의 한 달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수준이야. 그래서 주가가 지금 반토막이란 말이죠. 이런 와중에 갑자기 쿠팡에 그것도 중국인 소행으로 밝혀진 개인정보 유출 사태가 터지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대한민국 진보 진영이 완전히 총출동을 한다. 그래서 저는 뭐 이거는 이제 그야말로 제 speculation인데, 현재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 그래서 이제 뭐 코인 시장의 대혼란, 그 다음에 에이아이 생태계의 어떤 예, 큰 변동, 그 다음에 또 그 쿠팡 김범석 부인과 엔비디아 젠슨 황의 출신이라고 하는 대만. 근데 거기를 중심으로 이제 그 대만을 본거지로 미국의 실리콘밸리의 장학생을 막 배출하던 구유태계하고 미국하고 유럽을 장악하고 있는 신유태계 간의 어떤 알력 다툼, 거기다가 이제 최근에 일본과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런 반중 정서, 그래서 중국 영향력에 대한 어떤 저항과 이걸 둘러싼 정치권의 어떤 갈등, 이런 것들이 전부 어떤 연결고리가 있다고 봅니다.
오빠, 나왔어.
자기 얼굴이 엄청 푸석푸석해 보인다.
아, 그래? 날씨 때문인가? 아, 요즘에 진짜 건조하더라고.
아, 맞다. 우리 이번 기회에 가습기 하나 마련할까?
그럴까? 여러분, 지금 준비한 수량이 모두 완판이 됐다고 합니다. 우! 촉촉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
어, 자기 자기 너무 수고했어. 음. 어, 이거 도라에몽이잖아. 이거 완전 귀엽다.
그치? 봐봐.
아, 얘가 말도 하네.
오빠, 이거 귀여운 외모만 가지고 판단하면 안 된다고.
어?
이게 초음파 가습 기능에다가 무려 일 점 오 리터 대용량이야. 게다가 이게 최대 열여덟 시간까지 시간 설정 가능한 스마트 가습기라고.
아, 이래서 완판이구나.
게다가 아로마 테라피도 가능해.
아, 그럼 방방마다 가자.
그럼 다음 주 집들이 선물도 이걸로 할까?
어, 아이들도 엄청 좋아하겠는걸? 도라에몽이잖아.
그럼 도라에몽 만화 목소리 그대로잖아.
타이머, 그리고 가습량까지 검색창에
음성 안내, 스마트하게 도라에몽 스마트 가습기.
전화 반갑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도라에몽 가습기를 구매해주고 계신데요. 그래서 당장 검색창에 도라에몽 가습기 혹은 런던고라니 가습기 치시면 바로 특가로 공동구매 페이지가 나옵니다. 그게 런던고라니 곱하기 도라에몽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인터넷 쇼핑 얘기 나온 김에 앞에 이제 쿠팡 얘기도 했지만 어제 내일뉴스에서 미리 전해드렸던 아마존의 에이더블유에스 re:Invent 이 행사가 이제 간밤에 열렸는데, 여기서 뭐 아마존은 앞으로도 에이아이 파트너십을 더 확대하겠다, 뭐 이것까지는 뭐 뻔한 내용인데, 중요한 건 이번에 아마존이 ultra fast delivery, 우리말로 초고속 배송을 런칭한다고 밝혔단 말이죠. 근데 배송 시간이 뭐 얼마나 빠르길래 로켓 배송도 아니고 새벽 배송도 아니고 ultra fast냐, 이게 이제 정확하게는 삼십 분 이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게 지금 미국처럼 땅덩어리 큰 나라에서는 뭐 전국 서비스는 어차피 불가능할 거고, 아니 심지어 우리나라도 쿠팡 그 로켓 배송이 안 되는 지역이 있으니까. 하여튼 그럼에도 미국 대도심의 경우는 정말로 그 우리가 배달 플랫폼, 그 음식 뭐 짜장면 시켜 먹을 때 속도로다가 아마존의 구매 상품 그리고 식료품까지 전부 삼십 분 내 배달을 목표로 한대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뭐 쿠팡 이츠랑 비슷하면 비슷할 수 있는데, 이 아마존의 경우는 오프라인의 그 소매점들을 모두 하나의 아마존 fulfillment, 그러니까 소형 물류 창고화를 해가지고 이걸 다 인터넷하고 스마트폰 안에다 때려 넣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이름이 아마존 나우거든요. 그래서 이제 배달 플랫폼은 뭐 아마존의 그 드론 배송에서부터 약간 뭐 기존의 우버, 도어대시 이런 타사 플랫폼에서 일하는 라이더들까지 총동원해가지고 전부 그 아마존 생태계에다가 이제 귀속시킨다는 거예요. 자, 오늘의 외국계 리포트로 넘어가서 이번 주, 다음 주, 그리고 하여간 이번 십이월은 막판까지 이벤트가 워낙에 또 많다 보니까 외국계 하우스들도 지금 막 연말까지 분주할 수밖에 없는데, 우선 골드만삭스 측은 다음 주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금리 인하가 사실상 확정이다. 아 근데 자꾸 이런 식으로 이제 확정적이라고 얘기를 하면 과연 금리 인하 발표가 나왔을 적에 이게 또 소문에 서서 뉴스에 판다고 또 그런 뒤통수가 나올 수 있어가지고 조금 자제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하여간 그래서 골드만삭스 측에서는 이번에는 아시다시피 이제 구십 퍼센트 선반영이라고 쳐도 그럼 이제 연준의 다음 금리 인하가 언제냐, 이거를 일단 내년 일월은 패스, 그리고 다음 삼월에 금리 인하를 한번 더 하고 그 다음 유월, 이렇게 해서 이제 내년 상반기에 결국 연준의 그 에프에프알 연방기금 금리가 삼 점 영 퍼센트까지 내려갈 걸로 봅니다. 근데 이제 골드만삭스가 이렇게 보는 근거가, 이게 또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 최근에 미국에서는 대졸자 이상, 즉 고학력 계층의 실업률이 급증하고 있는데, 이 중에서 이십오 세 이상 대졸자 실업률은 이 점 팔 퍼센트로 이천이십이 년 대비 일 퍼센트포인트가 상승했고, 그 다음에 이십에서 이십사 세 대졸자의 실업률도 그때보다 삼 점 오 퍼센트포인트나 높은 팔 점 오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미국의 이제 소비 둔화 우려는 이미 현실에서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걸로. 그러니까 연준도 금리 인하 기조를 계속 이어갈 수밖에 없다. 뭐 이런 결론이죠.
자, 이어서 이제 제이피모건이 K은행주들에 대해서 분석하는데, 일단 예대마진에 제일 중요한 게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근데 이거는 내년 이월에 한국은행은 금리 딱 한 번 내리고 그 뒤로는 계속 동결로 갈 거라고 이제 제이피모건이 예상하고, 그래서 이게 은행들의 수익성에 안정적인 영향을 미칠 걸로 보고, 또한 정부의 이제 어떤 정책 자금을 비롯한 재정 확대 지원으로다가 부실 채권 걱정도 당분간은 적을 것 같다. 그 다음에 이제 주식시장에서 당분간 증권 관련 수수료 수입이 폭발적인 증가세를 유지할 거라고. 그래서 이제 꼽은 K은행주 top pick이 바로 신한지주, 하나금융지주, 그 다음에 케이비금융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선호 순서도 딱 말씀드린 그대로고, 그래서 신한지주의 경우는 목표가 십만 사천 원, 그리고 하나금융은 십삼만 원, 그 다음에 케이비금융은 목표가 십오만 원으로 콜했고요. 투자 의견은 당연히 셋 다 overweight, 즉 비중 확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대해서도 제이피모건이 분석하는데, 일단 결론부터 시원하게 말씀드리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목표가 칠십만 원이 나왔는데, 이게 그러니까 십이 개월, 그래서 내년 십이월까지 목표 주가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근거가 뭐냐? 에이아이 솔루션 실행 능력의 우위와 메모리 업사이클의 초기 단계 진입에 기반한 전망이다. 근데 이제 앞에 말한 에이아이 솔루션 실행 능력의 그 우위를 내년에도 지켜나가기 위해서 중요한 게 뭐냐? 바로 이제 내년 초부터 에이치비엠포 본격 출하, 그리고 대량 생산은 이제 내년 이 분기 중반부터 예정돼 있는데, 이게 이제 현실화가 착착 돼야 한다. 그래서 이제 내년 그 앞에 말한 목표가 칠십만 원, 그걸 달성하기 위해서는 체크포인트 세 가지가, 아, 올 사 분기에서 내년 상반기 일반 메모리 가격 및 마진 동향, 그 다음에 에이치비엠포 수율하고 시장 점유율, 그리고 이제 가격 업데이트까지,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가 에이아이 추론 서버 사양의 업데이트가 또 중요하다. 이어서 저의 그 친정인 시티그룹 리서치에서 케이팝 사 대장을 분석하는데, 우선 뭐 결론부터 말씀드린 하이브 목표가 삼십삼만 구천 원, 그 다음에 제이와이피 목표가 칠만 사천삼백 원, 그 다음에 에스엠엔터 십일만 칠천 원, 그 다음에 와이지는 칠만 천이백 원 이렇게 나왔고, 네 개 모두 투자 의견은 뉴트럴, 즉 중립이네요. 그럼 각각의 이제 근거는 뭐냐? 일단 하이브의 경우는 뉴진스는 이미 복귀했고, 그리고 이제 내년에 비티에스가 복귀를 앞두고 있는데, 올해 여러 가지 이제 비용이 너무 많이 나가서 올해 실적 전망치가 왕창 깎였다. 그다음에 이제 제이와이피의 경우는 그 스트레이키즈랑 트와이스만 돈을 벌어오고 나머지 신인들은 대부분 부진하다. 그 다음에 에스엠은 중국 수혜 기대감이 모두 소진돼 버렸고, 그러니까 재료로서의 영향력이 이제 빵이야. 그래서 이제 그 에스엠의 경우는 중국 전략에 집중하느라고 다른 해외 성장이 둔화된 지금 현실이다. 그 다음에 이제 와이지의 경우도 베이비몬스터가 선전하고 있지만 여전히 블랙핑크 의존도가 너무 지나치다. 아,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너무 늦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이 내일 뉴스 미리 보기를 공유해 주세요. 그럼 제가 아직 나오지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매일 저녁 여러분들 안방으로 아, 직접 배달갑니다. 자, 내일은 한 주의 딱 중간인 수요일이고 십이월 삼일인데요. 또 먼저 십이월 삼일 하면 이제 딱 떠오르는 게 바로, 예, 작년 비상계엄, 그 지금 일 년이 되는 날인데, 뭐 일 주년이라고는 저는 안 쓸게요. 그 뭐 좋은 거라고. 그래서 지금 이제 여야는 요걸 모멘텀으로 해서 어떻게든지 자기들이 이제, 예, 이슈를 선점하려고 벌써부터 이제 치열하게 싸우는 중이고, 대통령도 내일 특별 담화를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내일 정부 일정은 국방 에이아이 생태계 발전 포럼을 우리 정부가 개최하는데, 뭐 증시 테마는 역시 무인 로봇 그리고 어, 사이버 보안 이쪽. 그 다음에 내일 에이아이 쪽으로 정부 일정이 좀 몰리는 분위기인데, 내일 또 과기부의 경우는 인공지능 가상융합기술 기반 재난안전관리 체계 강화 사업 성과 교류회 이걸 개최합니다. 이건 뭐 제목이고 증시 테마죠. 그 다음에 내일 이제 경제지표는 삼 분기 국민소득 잠정치가 이제 나오는데, 뭐 삼 분기 수출 호조에도 불구하고 올해 지디피는 어쨌든 영 점 구 퍼센트 아니면 영 점 팔 퍼센트 이렇게 하여간 영 퍼센트대를 예상하고 있으니까 현 정부에서는 이제 올해 끝나기 전에 이르면 삼 차 소비 쿠폰을 이번에 또 마련한다는 소식이 있다 보니까 뭐 명분으로 쓰이기가 좋은데, 그럼 이제 수혜주는 뭐 그 일, 이 차 때랑 마찬가지로 모바일 결제, 카드사들 뭐 이런 쪽이죠. 그 다음에 내일 십일월 외환 보유액도 나오는데, 사실 지금 정부가 수출업체들 니네 자꾸 수출 대금으로 받아온 달러 안 내놓고 쟁여놓고 그러다가 어? 우리한테 걸리면 정책자금 다 끊어버린다고, 거기다 이제 어, 지난번에 국민연금에 이어서 이번에는 사학연금까지 한국은행하고 외환 통화스와프를 체결한다고 오늘 발표 나왔는데, 그래서 하여간 이렇게 환율 방어에 진짜 열과성을 다하는 이 와중에 과연 십일월 외환 보유액은 얼마나 잘 방어가 됐나, 이것도 한번 봐야죠. 그 다음에 내일 증시 일정은 하나스펙 삼십육 호, 그리고 삼진식품이 수요 예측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내일 미국에서는 새벽에 그 마블 테크놀로지라고, 여기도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구성 종목인데 여기 삼 분기 실적하고 또 그 사이버 보안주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역시 삼 분기 실적이 공개 예정이고, 그 다음에 내일 수요일 밤에는 그 미국의 다이소라고 할 수 있는 달러트리, 그 다음에 백화점 체인 메이시스 실적이 또 공개됩니다. 그 다음에 미국 경제 지표는 에이디피 민간고용, 그리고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지수 둘 다 이제 십일월분 경제 지표가 이제 막 나오는데, 하여간 다음 주 에프오엠씨 금리 인하는 뭐 지금 거의 뭐 기정사실화 돼 있는 와중에도 최소한 이제 방해가 되는 결과는 나오지 말기를 바라야죠. 왜? 사실 이번 십이월 금리 인하는 뭐 경제 지표가 지금 완전히 뭐 폭망하고 아무리 뭐 개떡같이 나온다고 해서 갑자기 금리 인하가 동결로 뒤집어질 수는 없고요. 대신 중요한 건 바로 그 다음 금리 인하가 언제냐 이거라서 그렇죠. 자, 오늘 쌀쌀한 하루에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내일의 내일 뉴스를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I'm your own analyst. 런던고라니 김희욱이었습니다.
알아다니지?
그건 걱정하지 마. 아정당이 있잖아. 안전멘탈 대리점 아정당에 전화해야지. 한 달에 구입 최대 사십칠만 원 정수기 최대 소중한.